안녕하세요 여러분, 음공주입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십 분. 오늘도 아침부터 바쁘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촬영이 하나 있는데 그 촬영이 보니까 빡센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는 막 행사장이나 이런 쇼 스케줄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매거진을 촬영하는 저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모닝커피와 함께 출근 중이고 성수동에 와 있습니다. 성수에서 스튜디오에서 헤어 메이크업 받고 나라 누나랑 같이 찍는데 나라 누나가 먼저 찍고 저는 여의도로 이동해서 찍을 것 같아요. 이번에 찍는 매거진은 하이비스트입니다. 그것도 하이비스트 코리아가 아닌 하이비스트 본사에서 아마 진행하는 프로젝트인 것 같더라고요. 도착했으니까 얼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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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 텐션 나 왜 이렇게 높냐? 도착해서 스튜디오 내려가고 있습니다. 너무 어두운데 이게 맞나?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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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 공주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헤어, 헤어 메이크업. 헤어입니까? 오늘 메이크업입니까? 뭡니까?
어, 오늘 헤어 메이크업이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 네네. 이것저것 하러 왔습니다.
오늘의 <laughs>
사실은 공주 씨도 파리.
우리 고슴도치.
무슨 도치?
고슴도치가 영어로 뭐냐?
어? 아, 그런 질문 하지 마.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런 질문 하지 마.
<laughs>
깜짝 놀랐잖아.
오, 리프팅.
<laughs> 땡겨.
어, 두피 리프팅. 약간 새싹이 된 기분이랄까?
어떡해.
난 요즘 즐겨 듣는 투애니원 노래는 딱 하나야. Can't Nobody 영어 버전이.
개킹받아 벌써.
아니 진, 노래 진짜 좋아. 그 인트로가 진짜 좋아.
아니 그거 들으면서 도도하게 걷고 있을 그 상상하는 게 너무 웃겨.
갑자기 도끼를 바짝 품어가지고.
아, 아주 그냥.
오.
이대로 twerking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의 착장. 나의 손을 장갑을 껴서 손이 안 돼서 이런 열약한 손이 도와주고 있답니다.
네, 내 손도 고자지만 내가 도와줄 수 있다면.
<laughs> 나는 터치가 절대 안 되거든. 누나 주제가 진주지?
펄.
펄.
아, 맞아.
응.
펄과 와이투케이의 만남.
펄 덩어리들.
똥덩어리 같아, 약간.
음. 이런 하얀색 똥을 싸본 적이 있어? 그렇다면 누나 좀 잘못된 거야.
내시경 안 해봤니, 너?
나는 완전 really 와이투케이. 아니 이거 신발이 진짜 너무 귀여워. 음, 너무 귀여워. 메이크업도 추가로 다 받고 옷도 갈아입었습니다.
완전히 와이투케이. 요거는 이어폰인데 이렇게 하는 액세서리예요. 그리고 장갑을 꼈는데 터치가 안 돼가지고 하나는 벗고 있습니다. 성수역에서 촬영 준비를 하는 나라짱. 진짜 눈부시겠다. 원래 누나 촬영이 한 시부터 두 시고 저는 여의도로 넘어와서 세네 시 촬영인데 그냥 혼자 차에서 기다리면 할 거 없어가지고 누나 촬영하는 거 구경할 겸 따라 나왔지요. 그래서 이러고 서울숲 돌아다니는 중. 서울숲이래, 성수. 이걸 너무 짱짱하게 맸더니 두피가 땡겨오고 있어. 이거 타고 가야지. 바이바이. 와. 뭐, 뭐죠? 어, 뭐, 뭐죠? <laughs> 안녕. 촬영이 끝나자마자 메이크업을 지우고 비닐을 쓰고 돌아온 나란 사람. 촬영 로케가 여의도여가지고 안 그래도 더현대 앤더슨벨 모자 보고 싶은 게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러 갈 겸 해서 더현대에 갔다가 마라탕을 먹고 싶은데 마라탕 집이 있으면 먹을 거고요. 아니면은 몰라요. 일단 되는 대로 가는 대로. 저는 더현대 와서 아는 친한 누나가 팝업 스토어에서 일해가지고 누나 만나가지고 커피 사들고 갔는데 저녁 먹을 시간이어가지고 같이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어, 되게 <laughs>
스페셜리시해 보이지? 오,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대박.
비밀리에 가려진 나의 음식.
어머.
짜잔. It was a premium steak don. Yeah. It was a 존나 비싼 이만 원. <laughs> 이게 top one, 이게 top three. 먹어봅시다.
과연 그 맛은 어떨지.
아, 그리고 여기는 돈모노랑 가게입니다.
내가 얼마 만에 먹는 밥이야.
오늘 첫 끼잖아, 누나.
음, 진짜 너무 힘들어.
밥에다가 와사비 싹 얹고 고기까지 덮어주고.
음,
불향. <laughs> 응.
먹길 잘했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로.
그래도 꾸준히 유튜브 한다.
최근에 나 두 달 쉬었잖아. 그러고 나서 다시 또 하는 거야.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쉬다가 하다가 하더라고.
그니까 그럴 때마다 항상 내가 약간 힘들다는 증거야.
아, 영상이 업로드가 안 된다.
내가 심적 아니면 몸적으로 힘든 그런 시기인 거야.
응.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알아서 해결 잘하니까. 여러분, 밥 먹고 누나랑 헤어지고 집에 와서 씻고 머리 말리고 세수하고 왔습니다. 그러고 왔는데 지금 형광 형광등이 저 모양입니다. 그래서 마무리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켰는데 말도 안 되는 클럽이 개장을 해가지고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